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 고수 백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 리스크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스크 어저께 큰 폭의 조정을 주면서 이틀간의 상승분을 다시 좀 반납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 이 구간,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어떻게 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 많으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 통해서 리스크 어느 타점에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될지, 아니면 손절을 하셔야 될지, 아니면 신규 진입은 어느 타점에 다시 한번 들어가시면 그래도 큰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지 제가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스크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큰 폭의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좀 조정을 주고 다시 상승 나오지 않을까 라고 좀 예상할 수 있는 패턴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다시 한번 전체 좀 시장 자체가 진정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인 펌핑 나오지 않을까라고 좀 볼 수 있지만, 현재 일봉상의 모습이 아니라 조금 더 낮은 프레임의 네 시간 봉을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네 시간 봉 프레임에서 봤을 때도 지금 리스크 같은 경우에는 삼각 수렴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 이후에 파동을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 나오지 않을까 라고 좀 예측할 수 있는 파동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하락 자체는 심상치 않은 분위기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께서 여기서 삼각 수렴하는 패턴을 놓고 보시면 안 된다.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밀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때문에 네 시간 봉이 아니라 한 시간 봉 프레임으로 다시 한번 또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한 시간 봉 프레임에서 좀 답이 나왔다라고 보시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한 시간 봉 차트에서 보시면 고점이 낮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저점은 평행하게 횡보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각수렴, 그러니까 트라이앵글 패턴이지만 이거는 descending triangle이라고 해서 추가적인 파동 이후에는 다시 한번 더 조정을 줄 수 있다, 하락분이 나올 수 있다 라고 현재 보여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면 아까 일봉에서도 조금 더 조정폭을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했던 것처럼 충분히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것이다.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는 기존의 저항과 지지받는 이 구간과 이 구간을 놓고 대응을 하셔야지만 추가 매수라든가 아니면은 이 구간을 벗어났을 때는 손절 라인을 잡고 대응하셔야 된다. 그리고 내가 신규로 진입 원하신다라고 하신 분들, 어차피 추세상으로 리스크는 추가적인 상승 패턴은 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과 이 구간을 놓고 대응해 가시면서 진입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극대화해서 보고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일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제가 실시간으로 차트의 흐름, 그 다음에 세력들의 흐름 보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끙끙 앓고 리스크 고민하지 마시고요. 들어오셔서 같이 공략해 가시면 되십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구 오칠팔일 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리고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대응 전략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여기에는 세력들의 평단가, 그 다음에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상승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라든가 기간들이 전부 다 적어드렸고, 그 다음에 추가 매수, 신규 매수 가능한 저점 타, 매수 타점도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가격, 그 다음에 매도 가격 전부 다 적어드렸기 때문에, 상승한 기간까지 적어드렸기 때문에 삼박자, 삼박자 모두 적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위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누르시면 되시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이구 오칠팔일 번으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알려주는 곳 없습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드렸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대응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라고 하신 분도 있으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 찾아보니까 우리가 이 가격 전략 마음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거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몇 분이나 되시겠습니까? 그냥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왜 제가 이런 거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위에 보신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린다는 겁니다. 자, 최신 대응 자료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 다 기회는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문자 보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응 자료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 간혹 있으시던데 하루에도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누락되는 경우도 좀 있고 제가 한 달에 한 달마다 쌓이는 번호들 정리하고 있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혹시라도 이 대응 전략 자료지 못 받고 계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문자 코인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거나 다른 번호로 보내주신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이 대응 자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절대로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드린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일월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세이였었습니다. 무료천주 공개 드려서 고점까지 백 퍼센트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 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십이월 십구일 날 삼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세이를 추천해 드려서 삼백오십 원 이하로 추천드렸고 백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십일월 달에 제로엑스, 십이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었던 세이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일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일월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신 번호 공일공 팔삼육이 오칠팔일 번으로 삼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일월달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깐요. 십일월에 제로엑스, 십이월 달에 세이 놓치신 분들은 일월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